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젠틀TV 젠틀입니다. 오늘은 리듬 세상을 플레이해보겠습니다. 뿅. 자, 나 저는 그렇게까지 많이 가지 못했고 칠까지 갔어요. 탑 세븐, 탑 세븐, 탑 세븐까지 가긴 갔는데 오늘은 기자회견을 할 겁니다. 틀리는 점 몇 가지는 있지만 열심히 봐주세요. 자, 보시다시피 제가 하는 겁니다. 리모컨 저기 잘 있고요. 젠틀 소원. 저 연습은 안 하고요. 자, 당연히 둠치 둠치 뚜둠치 둠치 둠치 뚜둠치 둠 둠 둠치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빵!
민트님 조용하라고요.
네. 자, 잘하시면 됩니다. 힘내세요, 젠틀님.
민트님은 지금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. 민트님 가주세요.
예. 예.
감사합니다. 이해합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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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정말 사실인가요? 네. 그게 정말 사실인가요? 네. 그게 정말 사실인가요? 네. 와, 대단해요. tum타! 아이고, 마지막까지 허탕을 칩니다.
괜찮아요?
제가 영상을 찍는 거라서, 제가 영상을 찍는 거라서.
네. 네. 오.
자, 그 다음 게임은 안녕 대치를 하겠습니다. 바로 안녕 대치. 아이고, 잡았다. 제가 가랭이를 끼는 거라서, 잠시만요. 됐다요. 됐네요.
하지 마세요.